아, 요즘 뭐 밈 할 거 없나? <laughs> 벽정욱이야, 물 먹어.
그거 재밌더라. 그 소다팝 위스키로 한 거. My little whiskey shot 이러는데. <laughs> 그러고서 이렇게 뻗어 있더라고. 미국 형이.
못 봤어 그거. <laughs> 우리가 지금까지 한 5년 찍으면서 아직까지 안 나온 장르의 술들이 많아.
많을 것 같진 않은데?
진짜 세상 넓고 엄청나게 많아. 오늘 그 안 나온 것 중에 하나를 보여줄 거야. 더운 여름에 시원하게 마시기 좋은 거야. 술의 장르는 하나인데 두 종류의 술을 맛볼 거야. 그리고 다른 하나는 우리나라에서 만드는 거. 시드르 부쉐드 노르망디. 그리고 이건 댄싱 사이더 스윗마마. 하나는 프랑스 거, 하나는 한국 거야.
우리 마셔봤던 술이잖아.
시드르 마셔봤냐 언제?
홍콩 가서 마셔봤고.
홍콩에서 언제 마셨지 우리?
캔으로.
맞아, 맞아. 마셨구나.
얘기는 많이 나왔었지만 술은 그때 처음 마셨을걸 아마?
맞아. 프랑스에서는 시드르라고 부르고 영어로는 사이더라고 불러. 시드르, 사이더는 사과를 발효시킨 술이야. 그러니까 유럽 가서 사이더 달라고 하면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 청량음료인 사이다가 아니야. 이거는 프랑스 거니까 시드르라고 할게. 시드르의 역사는 꽤 오래됐어. 어느 정도냐면 누가 언제 처음 만들었는지를 몰라. 문자로 남은 기록을 찾아보면 고대 그리스나 로마 시대까지 거슬러 올라가. 로마 제국의 플리니우스라는 사람이 지금의 백과사전 같은 박물지를 썼어. 그 박물지에서 사과로 만든 술에 대한 언급이 나와. 그리고 카이사르가 기원전 55년 영국을 침공했을 때 거기 살던 켈트족들이 이미 사과로 술을 만들고 있었다고 해. 그런데 이 기록은 카이사르가 직접 남긴 게 아니고 후대에 기록된 거라 신빙성은 좀 떨어질 수는 있는데 여러 사료를 보면은 켈트족들이 사과로 술을 만들고 있었다는 건 맞는 말이야. 그리고 중세 유럽에 들어서 시드르가 본격적으로 발전하고 대중적으로 널리 퍼져. 영국과 스페인에서도 많이 만들고 특히 프랑스의 노르망디와 부르타뉴는 사과 농사가 너무 잘 돼가지고 시드르 문화의 중심지가 돼. 시드르 만들고 그걸 증류하면 뭐야?
브랜디?
브랜디긴 한데 더 세세한 카테고리.
아, 깔바도스.
맞아. <laughs> 깔바도스 한지 오래되긴 했지. 그리고 신대륙이 발견되면서 유럽 이민자들이 사과나무를 신대륙으로 옮겨 심었어. 그렇게 신대륙에서도 시드르를 만들기 시작했고, 이제 미국 얘기라서 사이더라고 할게. 초창기엔 많은 이민자들이 북동쪽에 많이 정착을 했어. 그런데 이 사람들이 맥주를 만들려고 보니까 그 지역은 보리가 잘 안 자라. 귀리가 잘 자라지. 그래서 증류주로는 호밀 위스키를 만들어 먹었는데 양조주로는 맥주를 못 만드니까 사과로 사이더를 만들어 마신 거야. 미국의 초대 대통령인 조지 워싱턴도 자신의 마운트버논 농장에서 사과나무를 키우면서 사이더를 만들었는데, 뭐 워싱턴은 위스키 증류소까지 운영을 했었지. 그리고 미국의 2대 대통령인 존 애덤스는 사이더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했어. 3대 대통령인 토마스 제퍼슨은 몬티첼로 농장에서 사과나무를 키웠고 사이더를 만들면서 미국인의 대표 음료는 사이더라고 할 정도로 좋아했어. 그러다가 미국 금주법을 거치면서 사이더가 거의 전멸해. 맥주를 만드는 보리나 버번 위스키를 만드는 옥수수는 술을 안 만들어도 식량으로서의 가치는 있었어. 그런데 사과는 주식으로 먹는 게 아니잖아. 그래서 금주법 때 사과밭을 다 밀어버리고 다른 농작물을 키운 거야. 그러면서 사이더를 만드는 기술도 단절됐어. 그리고 금주법 시절에 맥주는 몰래몰래 만들었고 위스키는 약용으로 허가됐기 때문에 금주법이 끝나고 나서 산업 부활이 빨랐어.
그런데 사이더 산업은 부활하기까지 시간이 꽤 걸린 거야. 21세기 돼서야 사이더 산업이 부활했을 정도니까 시간이 꽤나 걸린 거지. 요즘엔 논알콜 사이더도 많이 나와. 그래서 미국에선 알코올 있는 사이더랑 없는 사이더를 구분하기 위해서 단어를 분리했거든. 알코올 없는 걸 애플 사이더, 알코올 있는 걸 하드 사이더라고 불러. 그래서 미국만 이런 건가? 혹시 같은 영어권인 영국도 이렇게 부르나 찾아봤더니 알코올 있는 사과 발효주는 사이더, 알코올 없는 거는 애플 주스라고 불러. 야, 이게 맞는 거 아니냐? <laughs> 애플 주스라는 단어가 있는데 왜 굳이 단어를 만드는 거야? 여튼 사이더는 시원하게 마셔야 되는데 꺼내놓고 딱 이 정도면 적당한 온도야. 8도에서 10도 정도.
온도계를 가져와야 되나?
<laughs> 자, 그럼 시음해볼까?
어? 샴페인처럼 뜯는 거다. 이제 이거 안 무서워? 어, 무서워. <laughs>
짬 좀 쌓였어? <laughs>
세 번째인가 이게?
오, 역시.
은근 힘드네.
향 맡아볼래? 약간 사과 같은 거 있지?
오래된 사과 느낌. 이것도 어떻게 보면 샴페인 그런 거네.
맞아, 맞아. 탄산이 살아있어.
나 지금 안 돌리려고 신경 쓰고 있어.
그냥 사과 주스.
술 냄새가 아닌데? <laughs>
데미소다 애플 같은 느낌도 있고.
딱히 뭐 다른 얘기 할 게 없네.
그냥 사과 one tool이다, 그치? <laughs>
쇠향 나는 사과 주스.
맞아. 외국 사과가 그런 건가? 우리나라 사과에서 그런 거 느낀 적 있냐?
없는 것 같아. 근데 술로 만들어서 그런 거 아닐까? 이거 맡아보면 알겠지.
아,
이거 한국에서 만든 거라면.
맞아, 맞아. 이거 브뤼라고 써 있어갖고 드라이한 거거든? 그런데 생각보다 살짝 단맛이 있다?
없다고 봐야지.
<laughs> 한 10%.
몇 도야? 4.5도네. 야, 원샷 때려도 되겠다.
아, 마시기 쉽다.
쇠 맛은 안 나네.
술 못 드시는 분도 드시겠다.
쌉 가능.
알코올이 안 느껴져. <laughs>
맥주도 뭐 크게 다르지 않잖아, 도수가. 근데 맥주는 술 느낌이 꽤 있잖아.
맞아, 맞아.
이건 전혀 없어.
<laughs> 맛있다. 인위적인 단맛이 아니고 되게 자연스러운 맛이야. 다 먹었어. 오, 너 이거 병나발 되겠다. <laughs>
이 정도면 가능할 것 같아.
크리스찬 드루앵에서 만든 거야. 우리 깔바도스 마셨던 거. 이걸 증류하면 우리가 마신 깔바도스가 되는 거지.
이거 안 들어가지?
넣어봐. <laughs>
다 먹어야 되잖아.
뭔가 눌러서 하면 될 것 같지 않냐? <laughs> 그래서 이걸 넣을 때도 기계로 그냥 눌러.
크기 차이가 너무 커.
프레스로. 그리고 재밌는 거 알려주면 원래 코르크가 이 두께야. 여기가 원래 들어가 있는 게 아니야. 눌려가지고 고정이 된 거야. 원래는 일자. <laughs> 자, 그러면 다음 거.
숟가락.
야, 병따개 준비했는데 숟가락이 필요해? <laughs> 병따개로 이런 식으로 해봐. <laughs> 응.
이렇게? 나 이거 안 한 지 오래돼갖고 <laughs> 안 될 것 같은데.
손가락 아프겠다.
아니, 지렛대가 없는 느낌이랄까?
<laughs> 아, 이게 굴곡진 게 아니라서?
너 이거 잘하냐? 난 숟가락으로는 잘하는데.
되네.
아, 근데 손이 너무 아파.
에라. <laughs> 완전 고수들은 뭘로 해도 다 하는데 이빨 깨진다. 색깔이 다르다.
좀 더 밝지?
이것도 도수 있는 거야?
<laughs> 다 술이야. <laughs> 이거는 5.2도.
더 높네.
이거는 댄싱 사이더라는 곳에서 만드는데 제품이 여러 개가 있어. 그 중에 스윗 마마라는 달달한 제품이야.
사이다만 나와?
사이다만 만들어. 충주 사과로 만들어.
확실히 쇠 냄새가 덜해.
대신 약간 은복주 냄새 나지 않냐? <laughs> 이걸 만든 사람은 미국에서 사이다를 배워온 사람이야.
그러네. 한국인?
야, 좀 지나니까 은복주 좀 날라갔다?
이게 더 사과 주스 향에 가깝긴 해.
이건 쇠 냄새 때문에?
그런 것도 있고 사과가 한국 게 아니라 그런지 느낌이 많이 달라. 그리고 이거는 또 드라이하게 만든 거라며.
맞아. 크리스찬 드루앵은 사과 품종 수십 개 써.
이건 충주사과 one tool?
지역 특산주거든. 야, 단맛 강하다.
이게 훨씬 음료수 같긴 하다.
그래? 나는 단맛은 강했는데 알코올이 좀 있는 것 같긴 해.
알코올이 이거보다 더 느껴지는 것 같긴 해. 근데 나는 훨씬 달고 쇠맛도 안 나서 더 주스 같은 느낌은 있어.
이것도 막 원샷 가능? <laughs> 그런데 약간 나는 시거든?
신맛이 있다고? <laughs> 그랬으면 벌써 얘기했지, 맛보고.
약간 눈밑이 파르르 떨릴 정도로 살짝 시큼해. 신 거에 약해.
신 거에 약하고 단맛을 잘 느끼고. <laughs> 나는 반대고.
<laughs> 아까 기술을 미국에서 배워왔다고 했잖아.
재밌어.
보스턴에 유명한 cidery가 있어. 와이너리가 아니고 cidery야. Downeast Cider House라는 곳이야.
라벨 그림이 전통 그림 아니냐 우리나라? 근데 약간 변형된 느낌 같기도 하고.
어? 그러네? 깔바도스로 유명한 노르망디 지역은 사과 말고도 배 농사를 많이 지어. 깔바도스 돈프롱테 지역은 아예 배를 30% 이상 써야 되거든. 오늘은 사과 발효주인 시드를 했으니까 나중엔 배 발효주인 포아를 해줄게.
호아?
이게 포아, 포아레 여러 가지로 부르는데 구글 번역기에 돌려보니까 포아 이러더라고.
Boire.